안녕하세요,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. 이번에 시즌에 제가 이제 정가가 완료가 됐어요. 제가 정말 해보고 싶은 세팅이 있었어요. 시-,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리겠습니다. 절대 좋은 세팅이 아니에요. 예능 세트입니다. 첫 번째로 도버서커예요. 도버서커인데 이 일두루 산산이라는 아이템을 보시면은 이 귀참 공격력 삼십 퍼센트 증가라는 게 있습니다. 그리고 댐증이 붙어 있어요. 근데 버서커가 귀참을 쓰면 굉장히 좋죠. 귀참이 데미지도 좋고 이제 귀참이 캔슬이 가능했잖아요. 그 상태에서 이번에 어퍼 슬래시가 데미지가 강력해졌습니다. 이 귀참이랑 어퍼는 둘 다 이 초 쿨로 같은 쿨타임의 스킬이에요. 그래서 지금 제가 해보고 싶은 게 이런 오 초 쿨들을 싹 다 버립니다. 오 초 쿨, 십 초 쿨 다 버리고 무큐기들만 쓰고 평타랑 귀참 어퍼만 쓰는 버서커를 한번 해보고자 해요. 그래서 이게 저도 좋은지는 모릅니다. 안 좋을 것 같아요. 안 좋을 것 같은데 재미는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따라하지 마세요. 일단은 기록용으로 현재 세팅에서의 데미지를 먼저 한번 일 분 뒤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지금 십오억 정도가 나왔네요. 스킬 횟수 한번 봅시다. 여덟 번에다가 아, 귀참을 좀 못 썼네요. 귀참을 많이 쓰면 스물다섯 번까지도 쓰는데 일단 스물두 번 기준으로 볼게요. 팔십 자검도 지금 한 번 못 썼고 어, 평타 비중이 지금 약 십 퍼센트밖에 안 나왔네요. 일단은 지금 데미지가 십오억 오천칠백만 정도 나왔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저거 만든 상태로 한번 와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맞죠? 알겠습니다. 자, 아, 이거 개 후회될 것 같은데. 자, 이번에는 이 상태로 한번 누골 딜을 쳐보죠. 오케이. 아이고. <laughs> 아니, 공속이 주체가 안 된다. <laughs> 아니, 일단 재미는 있네요. 재미는 있음. <laughs> 잠깐만요. 아, 일단 쿨타임이 뭐 돌아온지는 뭐 보이지도 않고요. 자, 다시 평타, 평타. 잠깐만요. 아야, 잠깐만. 손이 너무 꼬이는데? 아니, 잠깐만. 이거 블러드 소드도 못 쓰고 이것도 못 썼는데? 아, 데미지가 일단 떨어졌어. <laughs> 데미지는 떨어졌고 귀참, 귀참도 생각보다 너무 안 써져요. 아니, 이거 어떻게, 어떻게 쳐야 되지? 손이 너무 바쁜데? 야, 이거 나이 먹은 사람들은 못할 것 같은데?
아, 잠시만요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감, 감이 안 와요, 아예. 오케이, 다섯 번 다 모았죠. 아, 아우, 야, 잠깐만. 막, 지 마음대로 쿨타임이 돌아오니까. 아, 계속 backstep을 쳐야 되는 게, 아우, 야, 씨. 쉽지가 않네요. 어, 잠깐만. 아니, <laughs> 아니, 이거 뭐, 아니, 너무, 너무 어려운데? 아니, 씨. 아니, 아니, 잠깐만요. 이거 맞냐? 일 분에 여섯 번 쓰고 다섯 번 쓰고 이런 건 좋은데. 아니, 얘네들이 쿨이 많이 돌아왔네요. 그러니까 스킬 보다가 다 맞을 것 같아. 그냥 이렇게 아예 무지성으로 해봅시다. 좀 두더지 잡기 느낌으로. 오케이. 뭔가 이제 타이밍이 잡힌 것 같아요. <laughs> 역시 이론은 이론일 뿐이다. 피눈물 흘리네요. 일단 굳이 정가 쳐가지고 <laughs> 정가 쳐서 아, 데미지가 다운그레이드가 됐다. 그래도 저는 슬프지 않습니다. 여기서 이제 데미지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, 네, 아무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, 여러분들은 낭만과 실전이 얼마나 다른지 한번 다들 이거 보시고 깨우치시기 바랍니다. 그냥 남들이 가는 템 가세요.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! 안녕!
유바. 오케이. 이거를 살려야 돼. 어떻게 살려야 되지? 일단 대검을 끼고 이 스킬 트리를 해보고 스킬 트리를 바꿔서 도로 한번 마지막으로 대검 한번 해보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그쵸! 이거죠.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알 것 같아요. 확실히 재미는 있다. 이거 진짜 찐막으로 강짐 한 판만 하고 방종해보겠습니다.